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71년 돼지띠에 대해서 우리 한번 봅시다. 12월 운세. 자, 우선 거북도사님한테 좋은 운의 카드를 내려주십사 부탁을 해가면서, 뭐 우리가 부탁하는 데는 돈 드는 게 아니니까. 자, 어디 봅시다 한번. 71년 신해생. 자, 그러기 전에 복비 좋아요, 구독 꾹꾹 누르는 거 잊지 않았죠? 자, 우리 이거부터 생각합시다. 우리가 자기가 한 실수를 또다시 똑같은 실수를 하는 경우가 있죠. 자, 요거를 요렇게 말할 수가 있어. 여기 한 대 얻어 탁 맞았는데 또다시 한 대를 더 맞아. 맞은 자리 또 맞으면 엄청 아프다. 그렇죠? 이게 그런 거야. 실수라는 것을 깨닫지 못하면은 맞은 자리 또 맞고 맞은 자리 또 맞고 이래서 크게 나중에는 완전히 케오펀치 맞는 것처럼 되는 거예요. 뭐를 조심해야 되냐면 이거야. 우리가 이제 얼굴 잘생긴 놈, 또 얼굴 이쁜 여성분, 이게 그 사람의 심성하고는 같지가 않죠. 심성까지 잘생기고 곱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 그래서 함부로 겉모습을 보고 믿지 마라. 이달은 그 말부터 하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자, 우리가 이제 이 일에 대해서 한번 보면은 구성판을 이렇게 쭉 보니까 되지도 않은 일에 희망을 걸고 큰 뜻을 품고 헛손질하는 그런 꿈을, 헛꿈을 꾸는 그런 달이 될 것 같아. 잘못하면 이럴 때 폭망한다는 소리가 나오죠. 안타깝지만 어찌됐든 이달은 운이 썩 그냥 안 좋아. 안 좋다고 말할 땐 안 하는 게 좋아요. 자, 우리가 마음이라는 게 이렇죠. 수시로 일로 갔다 저리로 갔다 위로 갔다 밑으로 갔다 내 마음 나도 모를 때가 참 수없이 많아. 이걸 탁 정좌하고서 마음을 지킨다는 거, 이게 그 사람의 능력이라는 거지. 그래요. 사람이 그런 거야. 실속 없는 짓은 하지 말어라. 그러려면 어떻게 된다?
생각하고 또 생각하고 또 생각하는 버릇을 좀 길러봐라. 자, 우리 댓글에 하나나님이 세탁소를 체인점으로 이제 계약을 하고 운영을 했는데 너무 손님이 없나 봐. 스트레스 엄청 쌓이나 봐. 아유. 근데 원래 어떤 장사든지 체인점은 좀 안 하는 게 좋아. 본사 좋은 일만 시켜준다는 게 정설이에요. 사실 물론 아닌 것도 있지만은 그런 것은 체인점은 참 힘들죠. 응? 자, 치울 수 있으면 그냥 적당히 알아서 치우세요. 괜히 속 썩지 말고. 이건 기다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체인점이라니까 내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야. 자, 우리 거북도사님 어떤 말씀을 해주시나 어디 한번 봅시다. 여기서 한번 봅시다. 딱 요 두 장을 뽑읍시다. 요 두 장을 한번 봅시다. 요거 한 장보다는 두 장. 이거냐 저거냐. 자, 어디 봅시다. 여기서는 어떤 말이냐. 아유, 신 착각이다. 이건 매울신의 착각이라는 게 높은 곳에 올라서서 다 쳐다보면서 다 내 거 같은 거야. 내가 가서 한 대 톡 치면 다 내 주머니에 들어올 것 같은 거야. 이게 착각이거든. 자, 어디 봅시다. 그 다음에 6. 에이구, 강하면 부러진다. 자기 주장이 너무 세다. 6, 여섯 육자는 선비의 마음이에요. 선비의 마음은 나라 임금도 상감님도 못 꺾습니다. 선비는 굉장히 대쪽 같죠. 그래서 좋기도 하겠지만 그 고집은 조금 장사에는 그 고집이 맞는 게 아니다. 자, 요렇게 옆으로 좀 가셔라. 이렇게 하고 싶고, 다음에 자, 돈 문제는 그러네. 참 피곤한 달인데 어떻게 되냐면 지금도 솔직히 힘들어. 그런데 그 전에 뭐 이렇게 미미하게 해결이 안 된 돈 문제가 있어서 그것까지 또 말썽을 부리네. 이달은 이리 가도 저리 가도 다 머리가 지끈지끈 아프네. 이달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제 주의할 점이 이거 있는 거야. 돈 문제에 대해서는 있잖아요. 이거 지금 엄청 급해. 근데 이것을 사채를 빌려서 해결을 한다? 요런 경우에 이제 망하는 지름길이지, 사채라는 거. 아시죠? 절대 여기서 죽어라, 여기서. 괜히 한 군데 더 가서 죽지 말고. 그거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지연님, 댓글에 이지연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네. 돼지띠와 소띠는 어떤가? 근데 돼지띠와 소띠는 가끔 뭐 이렇게 월말 부부다 뭐 이런 거 있죠. 이 가끔 만나야지 무언가 좋아. 자주 만나면은 조금 이게 뒤틀려. 절대 안 좋습니다. 그러나 가끔 만나면 괜찮다. 요거 좀 봐야 되겠네. 자, 돈 문제 우리 거북도사님 어떤 말씀을 해주시나 어디 하나 봅시다. 여기서 하나, 또 여기서 하나를 보면은 돈 문제라. 어디 봅시다. 아유, 새로운 세계를 맞는 게 되네. 이건 띠됩니다. 우리 그러죠. 아, 허리띠 바싹 졸라매. 그리고 다시 한번 파이팅 하는 거야. 이럴 때 허리띠 띠입니다. 이것이. 그러니까 조금 고생을 조금 각오해라 이런 얘기가 되네요. 또 요것은 무슨 얘기가 되느냐? 어디 병자네 욕심이다. 이거는 남과 여가 만나서 태양, 밝은 태양을 만드는 겁니다. 자, 혼자서 너무 끙끙 앓고 고생하지 말고 뭔가 가장 다정한 사람, 가장 좋은 사람과 만나서 같이 의논하고 같이 좀 해봐라. 이게 이제 고난 말이네요. 음? 또 없으면 어떡하지? 없으면 하나 구해서 구하세요. 자, 이렇게 가고 다음에 자, 인연이라는 거, 내 사랑 관계는 이달엔 과연 어떻게 되나. 여기서 누구도 믿지 말라는 얘기를 하고 싶어. 자, 할아버지가 있죠? 손자가 있죠? 둘이서 목욕탕을 갔어. 할아버지가 아이고 시원해라, 뜨거운 탕 속에 들어가면서. 그래서 손자는 뭣도 모르고 쏙 들어갔다. 아가가가가 뜨거워 뜨거워 뜨거워. 그러면서 하는 말이 뭐라 그래? 세상에 믿을 XX 없네, 이렇게 얘기를 한다 이거지. 그거와 같이 믿을 사람 한 사람도 없으니까 이달에 절대 믿는다는 거는 생각지도 말아라. 요거. 자, 그러면 이달에 나를 혹시나 연맥일 사람, 우리 연맥인다 그러죠. 그런 사람이 있을까? 요거 딱 우리 카드 한 장만 뽑아 봅시다. 어떻게 나한테 연맥인다는, 나한테 나쁘게 한다는 거죠. 어디 어떤 얘기가 나오느냐? 개자네. 당신 마음을 딱딱하게. 개자는 씨가 있으면 씨를 둘러싸고 있는 씨, 그 껍질 있죠. 껍질이 아주 딱딱한 상태. 봄이 돼야지 이 껍질이 벗겨지는 건데 그런 상태를 얘기하는 겁니다. 당신 마음을 굳건하게 강건하게 누가 쳐도 넘어가지 않게 그렇게. 자, 뭐 이런 저런 얘기했으니까 좋은 얘기, 좋은 운을 만들어서 맛있게 드세요. 응? 자, 감사합니다.